오늘 여기는 맛있는 추어탕을 한번 끓여봤습니다. 어, 끓이는 방법도 여러 가지겠지만은 어, 추어를 소금을 뿌려서 해감을 한 다음에 음, 푹 삶아 가지고 한 세네 시간 푹 삶아서 뼈를 추스려 내고, 그 다음에 어, 청경채하고 여기는 토란대를 넣어 가지고 대파하고 은근하게 푹 끓였습니다. 여기 잼패를, 잼피를 좀 넣어 가지고 이렇게 더 맛있겠죠. 다음에 시간이 되면 어, 추어탕 끓이는 과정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 되면 어, 미꾸라지들이 노랗게 색이 변하는데 아마 몸에 좋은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죠? 음, 아미노산 같은 성분들이 많이 있겠죠. 하여튼 어, 모두가 코로나 때문에 힘드네요. 이 추어탕 한 그릇 드시고 음, 건강하게 잘 이겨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들깨가루를 풉니다. 예. 들깨가루를 풀면 스태미나 식품이 됩니다. 자, 힘이 없을 때 추어탕을 드시면 어, 미꾸라지처럼 힘이 좋아집니다. 미꾸라지 추어탕 맛있어 보이죠? 아, 좋아 보입니다. 영양이 가득 스태미나 식품입니다. 들깨입니다. 이게 들깨.